박수홍 아내가 결혼식 8일 전 첫 아이를 임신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 좋은 소식을 모두와 나누고 싶습니다. 박수홍 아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홍 친형이 울었습니다. 아기 성별이 어떻게 되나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수홍 친형이 수감 4개월 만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모두를 경악해 했습니다. 다행히 의사들은 박수홍의 친형을 성공적으로 수술했고 박수홍의 친형은 지금도 국립서울병원 의사들의 적극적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박수홍은 이 때문에 결혼식을 연기할 계획이었지만 박수홍의 친형이 그를 말리며 박수홍이 자신 때문에 결혼식을 미룬다면 더 죄책감이 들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검토 결과 박수홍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12월 23일 결혼식 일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수홍 부부의 결혼식이 8일 남았고 박수홍 씨의 친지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박수홍의 아내는 결혼식 8일 전 첫 아이를 임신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수홍 부부는 결혼식을 올린 뒤 대중에게 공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으나 박수홍은 숨길 것이 없다며 아내에게 이 기쁜 소식을 모두에게 전하라고 조언했습니다. 박수홍의 아내가 임신 후 박수홍의 어머니로부터 귀한 선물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으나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소식을 들은 박수홍의 형은 눈물을 흘리며 형이 52세의 아빠가 된 것을 축하했습니다. 박수홍의 친형은 아기의 성별을 묻기도 했지만 태아가 아직 작기 때문에 성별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